어, 교회 오니까 어때?
재밌어요.
음, 오늘 너무 재밌었어. 어땠어?
어, 재밌어서 또 오고 싶어요.
어, 또 오고 싶어? 자, 친구들 오늘 교회 오니까 어때요?
좋아요.
<laughs> 친구야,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?
바이킹.
어, 바이킹이 제일 재밌었어.
호산나교회 많이 많이 오세요.
아, 오늘 호산나교회 그 키즈랜드를 함께 하면서 많은 것을 느꼈는데, 제일 중요한 거는 어린이들의 참 그 엄청난 에너지, 환한 에너지들이 정말 부러웠고, 이 에너지가 우리 호산나교회의 앞으로의 에너지가 될 것을 믿습니다. 정말 화이팅하고 정말 즐거운 하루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매년 이런 키즈랜드가 어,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졌으면 좋겠고, 이를 통하여 우리 어린 학생들이 어, 교회에 자주 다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
호산나교회 키즈랜드를 준비해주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우리 동네 주변 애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거룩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